이천십칠 년 오월 둘째 주 오늘의 단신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중고등부 됩시다. 열 시 삼십 분부터 일 층 로비에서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행사가 있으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는 중고등부 단합 행사가 진행됩니다. 한국민속촌으로 가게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주시고 중고등부가 처음으로 외부에 나가 교제하는 기회이니 스케줄 조정하셔서 많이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출발은 오전 아홉 시입니다. 스마트 마일리지 다운받으셨나요? 재미와 혜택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마일리지를 잘 활용해보세요. 매주 추천하는 더블유비큐와 각종 이벤트에 이용하시면 마일리지 적립이 쉬워집니다. 마일리지 추천 학생이 있으신 선생님들은 전도사님이나 헬프데스크로 신청해주세요. 기존 조니 마일리지 카드는 유월까지만 사용 가능합니다. 구월 마지막 주에는 전반기 성경 퀴즈 대회가 진행됩니다. 오늘 예상 문제를 배부하는데요. 이 주 정도 남은 기간 잘 준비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 중고등부 되어주세요. 예상 문제지는 헬프데스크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시리즈 설교가 진행 중입니다. 매주 토요일 성경을 미리 읽으시고 말씀을 기대하는 중고등부 됩시다. 에스디와이 뉴스 이다영입니다.